고양이 아이, 아줌마. 아이, 쓰러집니다. 아따, 진짜. 곱만 애교 부려, 이 새끼야. 아줌마? 아줌마? 어휴, 아줌마는 만져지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도 않으시면서 왜 오셨어요? 아줌마. 아, 아줌마 발라당했어요? 아우, 아저씨 쫀쫀하시네요. 이제 나에 대한 사랑이 식었어요? 누나에 대한? 맘마를 안 들고 있으니까? 아, 이 싸가지가, 아! 야, 예뻐해달라서 예뻐해줬더니, 물어? 어? 건방져, 고양이가. 얼굴이나 한번 보자. 못생긴 얼굴. 그치? 못생겼어. 어? 꼬질꼬질해가지고 말이야, 고양이가. 예뻤단 말이야, 고양이가. 존재 자체가 예쁜 고양인데 뭔 상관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못생긴 고양이야? 못생겼어요. 못생겼어. 아, 귀여워. 누나 무는 고양이 못생긴 고양이 돼버리는데 어떡해? 말 잘 들어서 이쁜 고양이 해줄라 했더니 못생긴 고양이 돼버리겠다 이제. 자, 가 이제 너. 아니야? 또 가라니까 또 오고 싶어졌어? 아우, 츤데레 진짜. 밀당 좀 할 줄 아는데. 밀당 좀 할 줄 아는데. 밀당냥이네. 저리 가 이제. 저리 가. 저리 가. 아니야. 저리 안 갈 거야. 저리 가 이제. 저리 가세요. 저리 가. 애비. 누나 저리 가 이제. 누나 마음에 안 들어. 저리 가요, 애비. 진짜 갈 거야? 이젠 진짜 가? 고양이 진짜 가는 거야? 보은아, 네가 대신 올래? 응, 보은이 불쌍한 보은이. 항상 쭈구리예요. 머리도 조그맣고. 어제 아저씨 가신다면서요. 왜 다시 오셨어요? 그것도 부비대면서. 아주 밀당이 그냥 장난이 아니야, 이 고양이가. 어? 어? 혼 좀 나야 되겠다. 어? 아, 부비대지 말라고. 털 묻는다고 똥꼬야. 아, 뭐 만지다며 니가. 뭐야 이 새끼 진짜. 의의가 없어, 의의가. 해리야, 해리야. 나 속상해. 해리야, 너 속상해. 제가 막 나보고 만져달래서 만져줬는데 만지지 말라고 도망가고 막 그랬다. 해리도? 세상에. 해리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지금까지 8년 동안 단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잖아. 이제 나이 먹었다고 이제 시위하는 거야?
아줌마, 아줌마, 걱정 마세요. 아줌마 사랑해요. 나 아줌마는 만지면 죽을 것 같아요. 만지면 그냥 아플 것 같아가지고 만지질 못하겠어, 고양이가. 음? 만지면 아플 것 같아, 너는. 해리야, 해리야. 해리야. 눈 습습해, 지금. 저기 해리야? 이제 나이 먹어서 힘들어요. 건들지 마요. 미안해요. 우리 애기 이제 힘든가 보다. 이상하게 밥 줄 땐 이상하게 팔팔 나는 것 같은데. 이제 8살이나 됐어요. 우리 애기가. 이제 늙은이에요. 우리 애기 10살까지는 살아야죠, 그래도. 늙은이에요. 나 관절약이라도 사다 줄까? 우리 애기 늙은이. 어이, 장수녀. 뽕아리가 떼지고 기운이가 없어요. 뽕아리가 떼졌어요. 아이고, 아저씨 왔어요. 그래, 아직 젊은 피라서 이렇게 애교가 많은가 보다. 젊은 피. 여기 옆에는 할머니고 옆에도 할아버지 있고. 알았어, 알았어. 그 참. 우리 애기, 우리 애기. 아니, 안 만져? 아파, 싫어. 알았어, 안 만질게. 참, 참 까다롭다, 이것들. 까다롭네, 아주 그냥. 그래, 사랑해요, 세 마리야.